컨테이너 샤시와 앞에 머리 부분인 헤드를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. 세 가지, 3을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이 다리, 샤시의 다리를 내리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이 샤시와 헤드가 연결되어 있는 안전핀을 뽑으셔야 됩니다. 안전핀. 그리고 세 번째는 샤시와 헤드를 연결하고 있는 각종 선들을 뽑아주셔야 됩니다. 결합할 때든 분리할 때든 항상 세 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머릿속에 세 개를 차례차례 떠올리시고 하나라도 까먹으면 큰 사고랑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특히 이 다리를 내리지 않은 채로 분리를 했다가는 짐이 앞으로 주저앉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꼭 내려줍니다. 자, 그러면 다리부터 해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자, 다리는 우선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는 형태고요. 일단 빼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뺐죠? 시험장에서는 이 뺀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리라고 설명을 하는데요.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지금 다리가 내려오는 게 보이는데 한참 걸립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냐면요. 이렇게 들어서 이 부분과 그리고 이 부분을 양손으로 잡고 빠른 속도로 돌리면 금방 내려옵니다. 자, 안전핀을 제거해 보겠는데요. 오른쪽에 이 안전 레버가 있습니다. 이걸 위로 올려주시고요. 올려준 채로 이거를 왼쪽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약간 옮긴 후 쭉 당겨줍니다. 나왔죠? 그거를 옆으로 딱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호스는 차량별로 약간씩 위치나 뭐 기능이 또 다를 수 있는데 편의상 저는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 번호를 다 써놨습니다. 보시면은 매직으로 번호를 다 써놨고요. 하나씩 뽑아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러면은 분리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. 차량을 앞으로 이동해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이드를 풀고 전진 기아를 넣고 앞으로 전진. 자, 분리된 거 보이죠? 자, 그러면 다시 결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자, 제가 다시 결합할 제 샤시가 저기 있습니다. 나란하게 추레라 헤드를 자, 컨테이너 앞에 두면 되겠죠? 승용차랑 운전하는 게 똑같습니다. 어차피 머리가 분리됐기 때문에. 자, 가까이 가서 자, 오른쪽으로 틀면서 자, 왼쪽에 자, 거울을 볼까요? 자, 승용차랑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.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들어가면 되겠죠? 자, 거의 맞춰뒀는데요. 이 상태에서 정면으로 해서 뒤쪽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뒤를 돌아서 자, 여기 망짝이 있죠? 망짝의 구멍이 여기 가운데와 일치하는지를 보시고요. 그죠? 어차피 여기 삼각형으로 패여 있기 때문에 약간 오차가 있어도 들어가면서 탁 끼워집니다. 자, 그대로 후진을 해볼게요. 타카닥 소리가 날 때까지 뒤로 갑니다. 타카닥 소리 났죠? 그러면 연결이 된 겁니다. 자, 앞으로 한번 당겨 볼까요?
안 나오죠, 그죠? 다리가 바닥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채워진 게 맞습니다. 차에서 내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체결이 되었는지는 안전핀을 보면 알 수 있고요. 안전핀이 지금 정확하게 체결이 됐죠? 그러면은 해야 될 일은 이 다리를 올리는 작업, 그리고 여기 분리되어 있는 호스들을 다시 연결해주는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혼자 찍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네요. 이거는 연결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혼자라서. 아까 잠깐 도와주시던 분은 퇴근하셨고요. 자, 말씀드렸던 세 개 항목 점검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다리 잘 올라갔죠? 그리고 두 번째, 안전핀. 안전핀은 자동으로 후진하면서 채워지기 때문에 자, 연결 잘 됐고요. 세 번째, 각종 선들 연결되었죠? 자, 그러면 차를 전진시켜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앞뒤로. 거울을 보면서 앞으로 전진을 해볼게요. 자, 차가 잘 달려오죠? 혹시 0.001% 샤시랑 헤드랑 분리될지 모르니까 처음 출발할 때 아주 천천히 가도록 합니다. 물론 지금은 체결이 잘 되어 있는 상태지만 말이죠. 자, 후진. 자, 잘 연결되어 있죠? 자, 오늘 추레라 헤드와 샤시를 분리하고 결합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